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남자친구 만나러 왔는데요. 아, 거의 남자친구랑은 주말에 붙어 지내는 것 같아요. 주말에 거의 붙어 지내고 평일에 각자 할 일하고. 그래서 오늘은 남자친구네 집에 왔습니다. 아마 일요일까지 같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저녁은 제가 좋아하는 오돌뼈 먹기로 했습니다. 너무 기쁘죠? 오돌뼈를 이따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닭 목살,
양념구이, 소금구이.
양념구이, 소금구이, 오돌뼈, 주먹.
저 가스 나왔나요?
아니.
자기 홍차죠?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돌뼈예요. <laughs> 남자친구가 비웃고 있어요. 일단 닭 목살부터.
뚜껑 따놨어.
음, 뼈가 없어요.
당연히 없지.
아니, 난 뼈가 있을 줄 알았지.
닭목살 이거 안 먹어봤나? 구이.
음.
처음 내가 애들한테 자기 보여준 날
어.
까치산역에서 이거 먹었었던 건데.
아, 진짜?
닭목살 구이.
오돌뼈.
제발 붙어서 먹어. 부탁이야, 미미야. 숟갈 젓가락 필요 없어?
응.
숟갈 젓가락, 아 그냥 손으로 먹을래?
계란찜 안 왔어?
어? 원래 안 오나? 그냥 먹자.
저는 계란찜이 꼭 필요한데 말이에요. 자기 술은 다 시켜놓고?
아니 겨, 겨, 계란찜이 그냥 하나 올 줄 알았는데.
매워요.
아, 큰일 났다. 아, 이민이가 매우면. 아, 너무 매운 건데 그러면.
저는 이제 맛있게 먹고 티비를 보면서 먹을 겁니다. 왜 그렇게 쳐다봐?
여기 안 보여. 일부러 그런 거야?
몰라, 내가 뭘 만졌는지 모르겠어.
아, 그래서 아까 자기가 뭐 유튜브로 뭐 이렇게 해달라고 했던 게 그거야? 최적 뭐 이렇게?
어. 저희는 공사 중 카페에 왔고요.
펍입니다.
펍에 왔고요. 남자친구는 갓파더를 시켰습니다. 갓파더.
애부죠.
저는 피나콜라다. 목이 말라서 반은 이상은 마셨어요.
<laughs> 바로 한 잔 더 가나요?
바로 한 잔 더.
미도리 사워 말고요? 이걸로요?
응.
저 이거 저기 저희요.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참고로 알스예요.
<laughs> 제가 굉장한 알쓰거든요. 술을 잘 못 마셔요.
생긴 건 소주 한 잔 먹게 생겼는데.
그쵸, 소주 한 잔 먹게 생겼죠.
<laughs>
왜 그러고 쳐다봐? 왜 그러고 쳐다봐?
귀여운 척.
<laughs>
<laughs>
금요일
간지나지 않나요? 집에서 오돌뼈 먹고 펍에 와서
집, 집에서 오돌뼈 먹다가 지금 펍으로 갑자기 온 거예요.
구디에 추리닝 깐지로 왔어요.
근데 여기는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있는 공사 중이란 펍입니다.
오, 뒷광고 아니에요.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말 잘하지, 나.
어.
<laughs>
지금 유튜브가 처음이라서 남자친구랑 저랑 들떠 있어요.
나도 뭐 처음은 아니지만.
남자친구는 참고로 전 여자친구랑 유튜브를 찍어봤다고 합니다.
아, 야, 이런 거는 하지 마.
저는 처음이고요.
아, 이래서 우리 빨리 혼인신고해야 돼.
갑자기 혼인신고를 때려 박자는 남자친구입니다.
아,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런 건 안 돼.
제가 나이가 좀 있거든요. 이제 결혼할 나이가 돼서 혼인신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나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그런 썰 풀어요. 저기, 쇼핑몰 열자마자 첫 주문 들어온 썰 막 이런 거.
어, 제가 쇼핑몰을 이번에 오픈했거든요. 근데 열자마자 다음날 바로 첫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후!
너무 신기한 거예요.
후!
거기다가 원래는 그 옷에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있다 그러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세 개 다 시키신 거예요.
아, 같은 걸로 색깔별로 산 거야?
어.
아,
그래가지고 너무 기뻤죠. 그래서 오늘 배송하고 왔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쇼핑몰 잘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치워드릴게요.
네.
피나콜라다가 또 왔죠?
<laughs> 맞추?
알쓰라서 천천히 마셔야 돼요.
아, 그럼 자기가 이런 거를 이렇게 다 이렇게 일단 찍어 놓은 다음에 부분 부분 쓰려고 하는 거야?
벌써부터 취기가 올라오죠? 저는 술을 잘 먹는 사람을 보면 너무 부러워요.
온 지 십 분도 안 됐습니다.
온 지 십 분도 안 됐죠. 일단은 저희끼리 할 얘기가 있어서 공사 좀 영상은, 공사 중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따 다시 봐요.
이따 다시 봐요. 왜? 저희는 지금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영화 제목이 뭐라고요?
승부.
영화 승부를 보러 왔습니다. 그렇게 재밌다고 해가지고 한번 보려고요. 엘리베이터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왜?
에?
방금 핸드폰을 샀어요.
뭐 했다고요?
핸드폰을 샀어요.
아, 맞네. 기계값 일시불.
기계값 일시불로 냈습니다. 남자친구가 사줬고요. 멋있는 남자친구죠.
<laughs> 사람들 있을 것 같은데.
사람도 있을까?
네. <laughs>
립글로즈 하나 더 샀어.
립글로즈?
어.
헤라에서?
어, 아니 디올.
왜?
가방에 있었거든.
디올에서 언제 샀어?
어제.
음. 인터넷으로?
어.
얼, 얼마나?
사만 원. 영화관에 도착했습니다. 사실은 남자친구가 지방 흡입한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아프고 너무너무 피곤해요. 너무너무 피곤해요. 그냥 운동하다가 근육통이라고 뻥을 쳤는데 믿긴 믿더라고요. 어제 제 배를 살짝 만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땅땅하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복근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다고 뻥을 쳤어요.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하니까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수술 이틀 차인데 너무너무 아파요. 언제까지 이렇게 아플까요? 아.
콜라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자, 남자친구가 그렇게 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영화를.
팝콘은
다음 주엔 뭐 본다고요?
로비.
다음 주엔 또 로비를 보자고 하더라고요.
하정우와 박병은의 콤비.
하정우식 개그를 그렇게 재밌다고.
I like it.
저는 하정우식 개그가 무슨 개그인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입술 필러를 맞았는데 아랫입술은 다 녹이고 윗입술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약간 오리입? 오리입 같이 돼버렸어요. 근데 녹이는 주사가 너무 아파가지고 윗입술은 도대체 못 녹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살고 있습니다. 세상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이런 몰골이란, 초췌한 몰골이라니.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왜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픕니다.
아, 우리 사월달에 영화 볼 거 많다. 브리짓 존슨 뭐 존슨가 뭐 시기도 봐야 된대.
사월달에? 브리짓 존슨 일기.
존슨 아니거든? 존스거든?
브리짓 존스 일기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신작이 나와요. 그걸 꼭 봐줘야 하기 때문에 그것도 보러 갑니다. 그건 제가 보고 싶어서.
근데 우리가 보려고 하는 영화들이 다 한 주씩, 한 주씩 이렇게 개봉을 해. 신기하게.
사월달엔 영화만 주구장창 보겠네요.
Movies Month. 아주 그냥 통장 잔고가 쭉쭉 줄어든다, 그냥 아주. 줄어들어, 아주.
영화 보고 올게요.
그 저희 커플링
어,
헤어지는 거 없다고 사실혼 관계처럼 하신다고.
어, 어.
그럼 저는 언제 출연해요?
제 남자친구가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나 봅니다.
약간 카메라 욕심이 있어갖고 제가.
어떻게 카메라 욕심이 있대요.
<laughs> 아주 얼굴 보면 깜짝 놀랄 텐데 그냥.
얼굴 보면 너무 잘생겨서 깜짝 놀랍니다.
아, 그게 아니고 류담 닮았어요. <laughs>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고요. 저녁은 삼겹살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우.
와우. 저희는 주로 뭘 먹을 때 고기 위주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물고기, 육고기.
그쵸. 근데 사실 외식할 때 먹는 거는 물고기나 육고기 말고는 별로 없지 않나요?
예, 그쵸. 그 누구랑 대화하시는 <laughs> 그쵸. 누가 뭘 물어봤나요? <laughs> 그초라니요? <laughs> 큐앤에이 같은 거 해도 잘할 것 같아.
왜?
혼자 막 이렇게 하다가 보다가 한 다섯 명 시청하는데 한 명 질문하면 굉장히 막 잘해줄 것 같아요. <laughs> 대답을. <laughs>
아니, 그리고 제가 지금 영화 승부를 보러 갔다가 왔거든요.
신부 말고 승부요.
승부요, 승부.
졸라 재미없대요.
저는 재미가 없었어요. 저는 졸았어요. 코 골면서,
아니, 거의 숙면을 취했어요. 숙면.
코 골면서 잤대요.
그 뒤에 사람이 한숨을 한 십만 번 쉬었어요.
부끄러워요.
아니, 나는 막 부끄럽진 않았는데 너무 고요할 때 이게 너무 잘 들리니까 그때, 그때만 흔들어서 깨운 거야 사실. 계속 골았는데.
한 세네 번 흔들었어요. 김치 오뎅탕. 올릴까요?
네. 백만 원 드시나? 술을 한 잔도 못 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여기 맛있어. 오늘 술이 물 같아.
왜?
개말도 안 되네. 다 맛있어. 우리 미니미니미 조금 있다가 저기 후식 비냉인가요? 물냉인가요?
비냉.
우리 이민희 씨는 꼭 냉면을 드신답니다.
저는 후식으로 꼭 냉면 먹어요. 여러분은 안 드세요?
여러분 있나요 거기? <laughs>
전 쌈 싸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보 진짜 가만 보면 이런 거 하고 싶었나 봐.
왜?
너무 잘해. 어색함 없이 너무 잘하지 않아? 자기가 봐도? 아, 너무 기분이 좋아. 뿌듯해. 요즘 인스타 보면 막 오십 대 아줌마들도 뒤늦게 꿈을 펼치는 사람들 많더만.
음.
아니,